네, 반갑습니다. 주라사대입니다. 이벤트에 의한 영향이 있을 만한 그런 종목군들을 한번 추려볼 건데, 일단 연말 소비 시즌 관련된 얘기입니다. 지금 이제 11월 중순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지금 올해가 한 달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올해가 한 달 반밖에 안 남았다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깜짝 놀라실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시간이 좀 빠르다라는 건데, 연말이 오면은 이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주식시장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뭐 배당 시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양도세 회피 물량 출회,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근데 또 소비 시즌, 그죠? 연말 소비 시즌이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옵니다. 연말에는 아무래도 소비가 좀 많죠. 기본적으로 이걸 노린 행사들도 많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있는 행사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중국의 광군제라는 게 있습니다. 광군제는 사실 지나갔어요. 왜냐면 11월 11일이니까. 근데 예전에는 이게 하루 행사였는데 요즘에는 앞뒤로 한 일주일, 이주일씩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제 광군제 행사의 영향력에 좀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광군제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 다음 날을 의미하는데, 이것도 원래는 11월 말 하루예요. 하루인데 역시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한 앞뒤로 한 1주, 2주 정도까지 길게 합니다. 그래서 11월 내내 소비 시즌이다. 중순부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11월 말까지는 소비 시즌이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광군제나 블랙프라이데이는 올해에만 있는 행사는 아니잖아요. 그죠? 원래 항상 있었던 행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품목이 많이 팔렸는지 보는 것도 충분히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쇼핑 시즌이니까 유통주를 봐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화장품주들도 관심 있게 보실 필요는 있거든요. 왜냐면 그 작년에 이제 광군제에서 화장품 카테고리가 굉장히 급성장을 했습니다. 전년비 20% 이상 성장을 했어요. 어떤 카테고리가? 네, 화장품 카테고리가 이제 급성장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광군제에서도 화장품이 좀 잘 팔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쿠팡이라든지 롯데몰에서는 이제 뷰티 라인업 행사를 굉장히 대규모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또 이커머스 부분에서는 해외 역직구의 판매가 꾸준하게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역직구에 대한 수요들도 계속해서 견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관심을 좀 가지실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K-팝 데몬 헌터스 이후에는 이제 K 음식이라든지 K 뷰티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상당히 크게 이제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시장에 좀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자, 블랙프라이데이에서는 이제 뭐를 많이 팔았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블랙프라이데이도 하루인데 그 소비 효과를 위해서 작년에 3주 기간 정도로 이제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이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블랙프라이데이 시기에도 역시 매출 1위는 뭘까요?
똑같아요. <laughs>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광군제에서도 화장품이 제일 베스트셀링 품목이고 블랙프라이데이에서도 화장품이 베스트셀링 품목이라면 이번 소비 시즌에서도 화장품이 잘 팔릴 가능성이 꽤 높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국내 내부적으로도 10월 말부터 지난주까지입니다. 그래서 코리아 그랜드 페스타가 개최가 됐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제 소비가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하고요. 자, 블랙프라이데이를 보면 <clears throat> 지금 여러 가지 기업들이 프로모션을 합니다. 그죠? 코웨이 블랙프라이데이 프로모션, SK렌터카 프로모션, 교보문고 프로모션, 카드사, 뭐 광군제 잡아라 K유통의 맞불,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나와요. 블랙프라이데이 광군제 잡아라 K유통의 맞불, 신세계 면세점 감사제 진행, 쿠팡 11일까지 로켓 직구, 11번가 그랜드 11절 매일 행사, 그죠? 이렇게 이제 중국어로 또 광군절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중국인 관광객을 잡기 위한 이런 쇼핑 프로모션 행사들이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이 계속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지금 유통사에서 이런 프로모션을 하면서 그 중국인 무비자 입국 시기에 상당 부분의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영향력을 좀 끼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코리아 그랜드 페스타입니다. 페스타. 코리아 그랜드 페스타도 진행이 됐었습니다. 요게 이제 매년 있는 큰 규모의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행사에서도 이제 상당한 판매량이 좀 있었어요. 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요즘에 이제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그 광고하는 거 롯데에서 몇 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도 유통주가 단기적인 그 실적을 끌어올렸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통주가 제일 수혜니까 유통주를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곁다리로 화장품주들도 같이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적을 체크해보면 실제로 이제 4분기에 그 유통주의 실적이 전반적으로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유통주의 실적을 보면은 이제 3분기부터 <clears throat> 개선이 됩니다. 신세계도 괜찮았고요. 현대백화점 좋았고요. 이마트 좋았어요. 롯데쇼핑만 이제 약간 컨센서스 미달이기는 한데 이런 부분들은 4분기에 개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백화점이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동기 대비 12% 정도 개선이 됐고요. 신세계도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동기 대비 7% 정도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실적까지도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통주는 대표적인 저 PER 섹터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어쨌든 저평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라고 하면서 상법 개정안부터 시작해서 뭐 배당소득 최고세율을 뭐 낮춘다, 분리과세한다, 굉장히 많은 정책들을 시행을 하고 있잖아요. 아마 추가적인 정책들도 나올 건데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저평가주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으로서 꾸준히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국내 저 PBR주들이 엄청 많은데 유통주는 정말 지독한 저평가예요. 어느 정도냐면 0.15에서 0.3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거든요. 0.15라는 거는 뭐예요? 0.15라는 것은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자산 가치의 반의 반도 평가를 한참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롯데쇼핑이 굉장히 낮아요. 0.15 정도 롯데쇼핑이 되고, 이마트도 0.2 정도밖에 안 되고요. 현대백화점 신세계도 0.3이 안 됩니다. 그만큼 유통주는 철저하게 처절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건데, 이런 부분의 가치들이 좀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이제 추가하면 토지 재평가라는 게 있는데 이걸 언제든 실시할 수 있거든요. 근데 유통주들이 토지 재평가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본인들의 땅이 엄청 많아요, 유통주는. 근데 이제 이 토지들이 시세가 거의 뭐 10년 전, 15년 전, 20년 전 시세입니다. 이걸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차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날 거예요. 그럴 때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화장품주도 말씀드렸죠. 어쨌든 그 해외 소비 시즌에서 판매 1위 품목은 화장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이나 요즘에는 거의 뭐 LG생활건강까지도 주가가 올라오더라고요. LG생활건강도 엄청 소외주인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낙폭이 컸었던 그 화장품주들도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 이런 흐름들을 봐서 이제 투자를 해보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복합적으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소비 시즌, 수혜주, 기본적으로 유통주, 그 다음에 화장품주. 근데 화장품주는 최근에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올라오는 시도들을 하고 있고, 화장품주 대장은 APR이잖아요. APR이 급락 이후에 밑꼬리를 살살 잡습니다. 재반등을 할 수 있는지, 이번에 MSCI도 신규 편입되는데 재반등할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 되고, 지금 유통주 중에서는 현대백화점은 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살짝 부담스럽고, 신규 진입으로 보면 롯데쇼핑이라든지, 지금 말씀드린 롯데쇼핑, 그 다음에 뭐 이마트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롯데 하이마트도 요즘에 조금 올라요. 롯데 하이마트 낙폭과대 구간에서, 그래서 낙폭과대 구간에서 올라오는 유통주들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나는 이제 조금 종목을 좁혀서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요, 이 구독자 혜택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에 혜택 신청해 주시면 단타로 좀 빨리 갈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유통주나 화장품 내에서 좀 좁힐 수 있는 종목들 무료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 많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세력주 종목을 체크하시면 세력주 드리고, 단타 체크하시면 단타 드립니다.
뭐 둘 다 체크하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적어주셔야 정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보유 종목 궁금하신 종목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 올려주시면은 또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보유 종목도 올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자 제공 동의를 해주셔야지 무료지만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기관 외국인에게 지지 않는 또 개인 투자자 분들의 또 뚝심 있는 전략을 짜셔야 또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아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요. 무료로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 계속해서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